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 S500 4매틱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3년 12월식으로 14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정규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입니다. 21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브라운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406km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입니다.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후석 모니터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